자, 세 바퀴 돌았습니다. 시끄럽게 중간에 녹화하다가 딱 중단하고 녹화 끊었는데 이렇게 시끄럽게 한다. 내 짐은 잘 있는지, 짐은 잘 있군요. 내 짐은 잘 있고요. 여기가 내 짐입니다. 내 짐 아무나 집어가시면 안 됩니다. 그 여기다 놔뒀다 누가 들고 가면 안 돼요. 전에도 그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하던데 세상에 그걸 하나 쏙 들고 가버려, 뭉충이들이. 내 묶어 몰라 들고 가. 아유, 그날 된장이 없어갖고 된장 하나 샀거든요. 된장 사고 그 한창 포켓몬빵 유행할 때였는데 그거 하나 있고 그랬더만 그걸 딱 하나 들고 간, 잠깐 마트에서 뭐 하나 빠져서 뭐 하나 사갖고 올란다 하고 잠깐 정류장에 놔뒀더만 그 정류장에 놔둔 것이 딱 그 뭐 하나 다른 거 하나 빠진 거 사갖고 온 게 딱 없는 거에 누가 들고 가보고, 아, 기가 찰 노릇이야. 없어가지고 결국은 못 샀죠. 결국은 못 갖고 왔죠. 그날 산 걸 그렇게 들고 가버려서. 그래도 누가 고맙게 젓갈을 챙겨주셔가지고 그 젓갈 때문에 <laughs> 그 젓갈 담아가려고 밖에 나오기 싫은 거, 나가기 싫은 거 어쩔 수 없이 그거 하나 담아가려고 가져갔어. 다이소 갔다 왔네요. <laughs> 아이고, 이래서 거지는 참 힘들어요. 먹고 살기가. 요즘 20, 30대 애들 같으면 두말할 것도 없이 버리고 갈 젓갈들인데 쳐다도 안 보잖아요. 누가 요즘에 젓갈 쳐다보는 인간들이 있어요. 젊은 것들이 하도 먹을 것이 힘들게.
먹을 것이 천지가 많다 보니까 쳐다도 안 보는 젓갈인데 나는 또 그 갈치속 젓갈을 좋아한단 말이에요.
하죠. 없죠.
좋아하는데 반찬 없을 때 맨밥에 그거라도 비벼 먹으면 맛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나 챙겨가겠다고 나오기 싫은 걸 억지로 나와갖고 다이소 갔다 왔어요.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또 걷네요. 오늘도 운동 하루 빼먹겠구나 했는데 어제도 운동도 얄궂이 부실부실하게 됐거든요. 자, 네 바퀴 돌았습니다. 부실부실하게 됐거든요. 어제도 운동도 추워가지고 어찌 추운가 그냥 야구지 그 영화관 안에서 그냥 뺑뺑 도는 것만 부실부실하게 운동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생각지도 않게 밖에 나오게 돼갖고 그냥 들어가려니까 뭣도 아쉽고 그래서 그냥
내가 좋아하는 걸 더 좋아했었죠. 괜한 투정 부려도 화낸 적 없었죠. 나쁜 일이 있어도 날 보면 환히 웃었던 그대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네요. 뭔지 모르고 받기만 했던 것들 나 이제 알 것 같아요.
들어가려고 나와 이렇게 운동 오늘은 제대로 하고 들어갑니다.
사랑이란 걸 나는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.
몸은 춥지만.
다시.